비디오스튜.
시작. 수능 100일 전 마무리 학습의 비밀을 풀다. 고3 마지막 3개월 단순 반복이 아닌 실전 속도로 전환해야 한다. 오늘은 대입학습 방법론의 결정판 마무리 단계 전략을 파헤친다. 1. 대입학습 방법론의 전환 포인트. 고1 2는 내신 중심, 고3 마무리는 실전 적용 중심이다. 이 시기엔 개념 완성보다 실전 효율을 극대화해야 한다. 마치 마라톤 마지막 5km 스피드를 미세 조정하듯 접근한다. 2가 국어 마무리, 출제자 머릿속 들여다보기. 국어 영역의 목표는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기다. 이를 위해 기출 EBS 재점검이 핵심이다. 풀었던 문제를 다시 보며 출제자가 숨긴 함정을 체크한다. 반복만으로도 패턴이 보인다. 문법, 화법, 작문은 핵심 개념만 정리한다. 넓은 지식을 시험 직전 필요한 형태로 압축하는 것이다. 2. 서술형 답안 키워드 10개를 한 장에 모아 반복 외운다. 2나 수학 마무리, 속도와 정확성의 조화. 수학은 시간 싸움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라. 실전 모의고사를 풀 때는 타이머를 옆에 둔다. 한 문제당 3분, 21번은 5분이라는 목표 시간을 설정한다. 시간 안배 연습은 정답률과 속도를 동시에 올린다. 기출은 3회 이상, 실전 모의고사는 주 3회가 최소 루틴이다. 틀린 문제는 왜 틀렸나가 아니라 어떤 단축 패턴이 필요한가를 질문한다. 그래야 실전에서 같은 함정을 피할 수 있다. 2다. 영어 마무리, EBS 지문을 외우라. 영어는 EBS 연계율 70% 이상, 따라서 교재 복습이 최고 전략이다. 모든 지문을 내용 어휘 문법 3단계로 재점검한다. 특히 지문의 논리 구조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해도가 급상승한다. 듣기는 매일 10분씩 휴식처럼 틀어둔다. 어휘는 EBS 단어장 5분 복습으로 기본기 유지한다. 상위권도 듣기 어휘를 놓치면 하루 만에 점수가 출렁인다. 결국 영어는 반복 노출의 게임이다. 3. 마무리 학습의 진짜 목적. 지식 반복만으론 부족하다. 학습 효율과 심리적 안정을 동시에 달성해야 한다. 국어 기출 분석으로 출제자 의도를 미리 체감한다. 수학 실전 연습으로 시험장 압박을 사전 경험한다. 영어 EBS 완벽 숙지로 투자 대비 최고 효율을 확보한다. 이는 마라톤의 마지막 스퍼트처럼 오차 없이 결승점을 찍는 기술이다. 전력 질주는 끝났다. 이제는 속도 조절과 방향 보정이다. 이게 바로 대입학습 방법론의 마지막 퍼즐이다. 실전 체크리스트 오늘 당장 시작하기. 국어, 기출 3년치 다시 풀기, EBS 선택 과목 핵심 개념 한 장 정리. 수학, 타이머 두고 실전 모의고사 1회, 틀린 유형 5분 요약. 영어, EBS 지문 3편 외워보기, 듣기 10분, 어휘 20단어 복습. 매일 저녁 10분씩 오늘의 실전 실수를 메모한다. 그 메모가 시험장에서 나만의 보정 지도가 된다. 결국 수능은 단기 기억이 아닌 반복된 실전 감각이다. 이제 100일 혹은 50일, 10일 남았든 상관없다. 실전 속도를 내일부터라도 올리면 된다. 당신은 이미 달려왔다. 마지막은 조율이다. 기억하라. 마무리 학습은 끝을 아름답게 만드는 디테일이다. 그 디테일이 수능 당일 긴장을 확신으로 바꾼다. 이 영상이 마무리 학습의 나침반이 되길 바란다. 그럼 오늘도 실전 속도로 달려보자. 화이팅, 고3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